그때 배구 수준하고 지금 배구 수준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데 꼭 뽑아야 된다 그러면은 윤봉우 선수로 뽑겠습니다.
유효 블로킹이 됐고, 자, 속공으로 윤봉우.
네. <laughs> 아무래도 세터들은
영광스럽습니다. 아주 되게 감독님이랑 작년에 대표팀 생활을 같이 하면서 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저를 또 이렇게 뽑아주셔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앞으로 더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, 감독님. 고맙습니다.
블로킹 타임하고 블로킹 손모양하고 아주 심플하면서 깨끗해요. 블로킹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나하고 비슷해서.
레프트에서 블로킹 득점까지 나오는군요. 윤봉우입니다.
네. Love fades out.
감독님이 그런 그 말투나 아니면 뭐 이렇게 저희 아들들한테 이렇게 해주시는 장난 이런 것 때문에 편할 때는 진짜 그 동네 슈퍼마켓 동네 아저씨 같은 그런 이미지도 있으시고요. 또 연습할 때는 또 되게 무서운 카리스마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 양면성이 선수들한테 잘 맞춰주시는 것 같아요, 감독님께서.
글쎄요, 윤봉우 선수가 내 앞에서는 공격하기가 좀 힘들었을 것 같고, 내가 좀 발이 좀 빠른 편이니까 내 속공 따라다니기가 조금 힘들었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.
그 어깨 이 풍채나 이런 걸 보면 되게 상대한테 위압감을 많이 주는 센터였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속공을 때리면 많이 부담스럽겠죠. 저 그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특히 외국 선수들 같은 막 등치 크고 막 이런 사람들.
센터로서의 블로킹은?
지금 배구 수준을 따지면 윤봉우 선수가 나을 것 같아요. 시합 중간에 가끔 보면 세트당 7, 9, 8개 잡는데 그게 옛날 수준으로 따지자면 윤봉우 선수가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윤봉우 선수가 매 시합마다 그렇게 잡는 건 아니더라고요. 블로킹 자세는 내가 멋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몸이 내가 더 이쁘지 않았나. 그때 내는 블로킹 손 모양은 완전한 오버 블로킹이었고, 윤봉우 선수는 가끔 가다가 손이 좀 들리는 스타일이니까 내가 좀 낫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외모는 윤봉우 선수가 나은 것 같은데 여자들은 인기는 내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난 또 얼굴이 좀 개성이 있는 스타일이잖아요.
뭐 저나 감독님이나 <laughs> 외모 뭐 누가 낫다고 판단하는 좀 그런데요. 제가 좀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라고 후배들이 시켰어요. 감독님 죄송합니다.
봉우야, 국내 우승도 중요하고 국내 타이틀 획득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국제 중요한 타이틀을 한국에 가져오게 열심히 해서 너도 그 중심에 서 있는 선수가 되길 바란다. 그리고 우리 올해는 꼭 올림픽 가자. 올림픽이다.
감독님, 올해 대표팀을 소집하시게 되면 올해는 술 좀만 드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건강 좀 유의하시고, 그리고 저희 꼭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런던 가는 올림픽 티켓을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